4년이 좀 넘었어요. 4년 한 반 된 것 같으네요. 한 만기가 끝나고 다음 만기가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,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처음 여기 용흥사에 왔을 때 한 번도 와보지도 않고 그냥 주지 발령 받아가지고 바로 온 게 처음이에요. 그래 처음 와가지고 한번 이게 절을 둘러보니까 좀 허술한 데도 많고 여러 가지가 눈에 띄는데, 제일 눈에 띈 게 저쪽에 재래식 화장실하고 그다음에 예전에 있던 공양간이 제일 먼저 이렇게 눈에 들어오고, 아, 이걸 좀 빨리 좀 이렇게 보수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처음에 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먹고, 그 다음부터 이제 하나하나 이제 그 보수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살펴봤는데, 그동안 하기 힘들었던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좀 해결할 문제가 아주 여러 가지가 해결하지 못하고 그냥 있는 것들이 있어서, 야, 이걸 해결하고 해낼까 이런 좀 어려운 마음도 있었는데, 그래도 뭐 애초에 먹은 마음인데 제가 한번 마음을 먹으면은 이게 잘 안 바꾸거든요. <laughs> 어쨌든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렇게 계속 좀 이렇게 하려는 그런 마음을 늘 이렇게 갖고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어쨌든 조사를 시작해 보니까 여러분들 아실는지 몰라도 이 보이는 산 전체가 이제 용흥사 관할 땅인데, 저 산 꼭대기까지 저 밑에 주차장부터 해서 한 50만 평이 좀 넘어요. 넘은데 그게 공동 명의로 돼 있어요. 와서 조사를 해보니까 이제 나도 주지가 됐으니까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그 공동 명의로 돼 있는데 명의자를 그럼 누군지 찾아보니까 명의자가 25년 전에 돌아가셨어요. 근데 상속도 안 받고 그냥 그대로 사망자 그대로 공동 명의자가 돼 있어요. 그게 절에서 아무것도 못해요. 공동 명의자 허락을 받아야 뭘 하니까. 그래서 다른 불사를 못하고 이렇게 있었는 이유도 있었겠다 싶은 게 바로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도 어쩌겠어요. 이제 시작을 했으니 찾아봐야죠. 이래저래 수소문하고 이제 찾고, 또 공동명의면은 우리 지분은 어디까지며 또 그쪽은 뭐 어떻게 돼 있고 이런 거를 한 1년에 걸쳐서 이래 찾으니까 대충 윤곽이 이렇게 드러나요. 아, 이렇게 이래 돼서 이렇게 됐고, 뭐 언제 의뢰됐고, 우리 몫은 얼마고 이런 것들이 정말 해보지도 않는 일을 여와가지고 이제 그걸 조사를 해가지고 다 알아내고, 이제 그 다음 연도 돼가지고 이제 이거를 어쨌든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. 분할을 해야 되고, 뭐 어쨌든 우리 용흥사 명의가 되도록 이래 해야 되는데, 그 이제 그 자제분하고 마침 또 연결이 어떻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서로 이야기 끝에 잘 돼가지고 그 자식들도 이제 상속을 받았어요. 상속을 받았는데 또 한 칸 내려가니까 사람이 여러 명 되잖아요. 이게 또 어쨌든 근데 산 사람이 있어야 해결을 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상속을 밑으로 받도록 하고 또 자식들이 여러 명 있어가지고 그걸 다 또 허락을 맡아야 되는 상황에 또 들어가가지고 그거를 하는데 또 한 1년 걸렸어요. 한 1년 걸려가지고 자식들하고 계속 이야기해가지고 서로 마음이 안 상하도록 그래가지고 다 분할을 해가지고 이제 서로 합의 끝에 이제 요 길, 요 도랑 저쪽으로는 이제 그 사람들이 하기로 하고 도랑 이쪽으로는 이제 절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하기로 하고 해서 우리 유리한 대로 이렇게 다 꺼가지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분할까지 이래 해가지고 이제 우리 명의가 돼가지고 아 이제 불사를 하면 되겠다 이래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신청을 했어요. 문화재청에다가 이렇게 이래가 지금 절이 오랫동안 수리를 못했는데 이제 국가 요 보물도 있고 우리 보물을 우리가 수장하고 있잖아요. 예, 법당의 그 뒤편에 괘불탱화가 있는데 보물도 있고 하는데 이제 절을 좀 보수를 해야 되겠다 이래 하니까 신청을 하니까 그 문화재청에서 그걸 또 받아들여 가지고 이제 그 우리 신청했는 금액에 한 반 조금 더를 내려주더라고요. 아 이걸로 <laughs> 예. 박수 여러 번 쳐야 돼. 막 고비 고비 끝도 없어. <laughs> 그래 그 지원금을 받아가지고 이제 그 나머지 반은 이제 공사하려던 게 내가 계획했던 것들이 쭉 있잖아요. 좀 쉬운 부분, 지금 화장실 부분은 오자마자 당해 연도에 어떻게 해가지고 수리를 다 했어요. 하고 이제 공양간이 이제 큰 덩치라서 그거는 문화재청의 지원을 받아서 그렇게 이제 지원금을 받아서 이제 시작을 하려고 이제 인가가 나와가지고 돈이 내려왔어요. 그래 이제 설계를 하려고 보니까 이게 전부 여기 임야야 다 임야고 전이고 밭이고 다 그래요. 그러면 허가를 못 내주겠다는 거 이제 시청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럼 이걸 바꿔야 되는데 농지 전용이 잘 안 되잖아요. 이걸 이제 종교용지로 바꿔야 되는데 그래서 야 이걸 또 어떻게 해결을 하나 막 한 반년을 이렇게 행정적으로 씨름을 하는데도 그게 어떻게 잘 안 풀려요. 또 다른 절에 알아봐도 전국에 이걸 푼 데가 없어요. 다 이걸 종교용지로 잘 안 바꿔줘. 그랬는데 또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정말 참 답답하던 끝에 뭐 어쩔지 알아가지고 하여튼 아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부탁을 하고 해가지고 이제 하니까 어쨌든 방법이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나오는데 이제 요 공약관 지금 요 짓는 거 요것만 나는 바꿀 생각이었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이 절에 있는 건물들이 전부 불법이야. <laughs> 전부 임야에 앉아 있어요. 옛날에 허가를 안 받고 그냥 옛날에 좀 막 짓잖아요. 이걸 다 바꾸면 해주겠다는 거예요. 야, 이게 또 큰 일이에요. 이거는 또 비용의 산정도 안 돼 있고 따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판인데 또 지금 이때 안 하면은 또 누가 와서 언제 누가 할 거며 싶더라고요. 이거 이제 그때 이제 저도 이제 직지사도 소임 보고 총무원에도 소임 보고 하니까 일하기가 아주 수월치요. 그러니까 요런 이제 위치에 있는 사람이 제일 적당한데 또 딴 사람이 오면은 또 이게 일하기가 더 힘들고 허락을 해줘가지고 이게 전체 다를 종교용도로 바꿨어요. 그래서 이 건물 있는 이제 저자 뒤로부터 화장실부터 위에까지 다 종교용도로 바꿔가지고 이제 설계를 들어가가지고 벌써 아마 돈이 나온 지가 1년이 지나갔어요. 벌써 그 작업하느라고. 이제 이걸 잘못하면은 반납을 해야 될 판이야. 그에 또 시작을 안 하면 안 되니까. 그리고 겨울에 이제 하겠다고 일부를 뜯어가지고 이제 시작을 해놓고 연기를 신청하고 그래가지고 또 설계를 해서 이제 하는데 그 다음 이제 순서가 이제 이거 다 허물어 가지고 예전에 그 콘크리트 건물로 그죠? 반지하로 해가지고 참 이제 엉망이었죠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다 철거를 하고 이제 건물을 지어야 되는데 건물값은 나왔는데 철거를 하고 나니까 이 뒤에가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축대가 그 생으로 허물어 놨으니까 이 석축 작업하는 것만 해도 몇 억이 돈이 들어요. 근데 그거는 그 다음 연도에 나올 줄 알았던 게 안 나와. 그래가지고 또 이런 힘 저런 힘, 이제 이야기해 줄 수는 없고. <laughs> 그죠? 그런 모든 힘을 짜내가지고 또 이제 추경으로 해가지고 그 돈도 또 결국은 받아내가지고 이제 석축부터 해야 이 건물을 지을 수 있으니까. 하느라고 설계 변경도 여러 차례 해야 되고 한 번 변경하면 몇 달이 그냥 지나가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설계 변경까지 다 해가지고 그 돈도 다 나오고 해가지고 이거 지을 수 있게 됐죠. 총 사업비가 한 13억이 돼요. 네. 그거 이제 그 지원금만 그렇고 또 신도님들도 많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그러지 않으니 그동안에 그 부대 비용이 얼마나 또 들었겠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 건물을 한 이제 4년, 아까 말씀드린 대로 4년 좀 더 걸려가지고 좀 원래는 좀 더 크게 지려고 했는데 뭐 다 돈 문제죠. <laughs> 그래가 좀 아담하게 이렇게 시작을 이렇게 짓게 됐어요. 근데 어쨌든 뭐 지놓고 보니까 그래도 아담하고 괜찮지요? 예, 이제 뭐 좋아 보이고 요 마당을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황토로 포장할 계획인데 황토로 다 포장을 해놓고 올 해가 좋았으면은 아주 보기 좋았을 거예요. 참 깨끗하니.
그런데 좀 아쉽지만은 그 구경은 이제 내년에 이제 한 3월 달 되면은 더 또 색다른 모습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, 그런 과정에서 지금까지 오면서 이제 이렇게 완공을 했는데, 이제 다 해놓고 보니까 이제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, 제가 수명이 한 10년이 줄어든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수명이 한 10년 줄어들어가지고. 근데 뭐 한 500년 살 계획이니까 뭐 한 490년 살면 되죠, 뭐. <laughs> 예, 그렇게 해서 이렇게 완공이 됐고, 또 그 과정에서 정말 신도님들 가장 많이 이렇게 애써 주셨고, 또 시공 오늘 안 오셨네. 예, 시공 하시는 거 사장님도 정말 애를 많이 쓰셨고, 회장님 뭐 다 두루두루 이렇게 관공서에서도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고, 심지어는 저 총무원에서까지 신경을 써가지고 아까 중간에 비워놓은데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일이 완공이 이렇게 돼서 우리가 그 복을 누리게 이렇게 됐습니다. 이 공양간은 이제 지금 이제 우리가 복을 앞으로 누려야 될 텐데, 이게 복을 누리는 장소로 생각하기보다는 좀 복을 짓는 그런 장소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전에 있었던 요 좀 낡은 그 건물을 제가 이제 철거를 할 때도 좀 의식을 하고 철거를 했어요. 중앙신정님께 송공을 하고 이렇게 해서 철거를 하고 다시 짓겠습니다라고 고하고 했는데, 그 철거할 때 제가 또 말씀을 드렸어요. 그 낡은 건물도 처음에 짓을 때는 사람들이 아주 기뻐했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다 낡아가지고 우리가 보기 싫고 그렇지. 처음에 짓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아주 정말 기뻐하고 많은 사람들의 노고로 지어졌을 거 아니에요. 지어져서 오랜 동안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또 복을 주고 또 많은 사람들 그 공양간에서 복을 받고 하면서 그렇게 지냈는데, 세월이 많이 이렇게 지나서 또 모든 만물이 성주개공 생겨나고 또 그렇게 지내다가 낡아서 없어지는 요 법칙을 벗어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렇듯이 그 공양간도 그 법칙에 따라서 새거로 짓다가 잘 사용하고 또 이제 없어지는 그런 순서를 밟아서 그렇게 하는데, 지금 이 공양간도 이제 새로 지나가지고 아주 우리가 기뻐요. 그리고 축하하러 이렇게 오셨고, 또 지금 많은 사람들의 복을 지은 공덕으로 우리가 지금 복을 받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. 그런데 이 복진 거를 잊어버리지 말고 또 지금 앞으로도 복을 계속 지어야 되고 또 그 복으로 또 다른 사람들이 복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하는 그런 장소로 이 공양간을 생각하고 항상 오면은 내가 뭘 이렇게 복 지을 만한 게 뭐가 없나 이렇게 살펴보고 공양간도 도와주고 해서 복을 짓고 또 그 복 지은 공덕으로 우리가 또 허기도 면하고 우리 굶주림도 음식도 받아 먹고 해서 또다시 힘을 내서 그 힘으로 또다시 복을 짓고 이렇게 자꾸 좋은 일이 계속 잘 반복되도록 내가 복을 짓고 또 복을 나눠주고 또 복을 짓고 복을 나눠주고 하는 그런 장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앞으로 잘 사용하시면 도록 앞으로 태어나는 세세생생에는 허기를 면하고 배고픔은 없도록 이 공덕으로 앞으로 배고픔은 겪지 않도록 하는 그런 공덕이 되기를 이렇게 바라고 또 앞으로 그런 공덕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늘 많은 복을 지어서 꼭 이 복을 바탕으로 그 복을 바탕으로 깨달음을 이루는 날까지, 그리고 깨달음을 이루지 못하면 계속 이렇게 태어나고 반복해서 살아야 돼요. 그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복이 없으면은 아주 힘들어요. 중생노름 복노름이다 이런 말이 있거든. 우리 중생 다 중생이잖아요. 깨닫지 못했을 때는 중생이잖아요. 그죠? 그 중생일 때는 복이 많아야 돼. 여기 와서 많은 복을 짓고 그 복으로 중생으로서의 이래 쭉 살아가고 또 살아가면서 부지런히 공부해서 그 깨달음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바탕을 여기 우리 공양간에서 복을 짓는 그런 걸로 이렇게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당부드립니다. 하여튼 다시 한번 이제 완공에 이를 때까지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 공덕으로 여러분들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꼭 깨달음에 이룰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.